예, 그러면 하죠. 아, D번은 안 하고요. D번 찬양 안 하고 예수님뿐이 안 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 이 번이랑 F번 이어서 할게요. 예. 오직 한 길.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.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. 하나님이신 예수님, 그분은 생명의 떡, 선하신 목자. 이 땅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, 그분은 세상의 빛, 참 포도나무. 내 안에 내 안에 이거 조금만 빨리 할게요. 하나 둘 셋 넷. 예수님 사랑, 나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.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. 둘, 하나, 둘. 오직 한 길, 셋, 넷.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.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, 하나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, 그분은 생명의 떡, 선하신 목자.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님, 그분은 세상의 빛, 선하신. 아, 저분 포도 났네요. 내 안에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, 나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. 내 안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. 빛이신 주님, 빛이신 주님, 너도 빛이라 하시네. 하나님의 빛이 반짝반짝 하시는 빛이신 주님, 너도 빛이라 하시네. 이 세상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. 너는 세상에 너는 세상에 빛 반짝반짝 산 위에 마음 밝히는 위 아래 가운데 옆에 너는 세상의 빛이라. 주의 빛을 비추는 위로 올리면서 네, 네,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율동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
아,
네, 네. 어, 그건 안 해요. 우리 율동하는 친구들은 자리에 앉고 우리 뒤에 느린 곡 한 번씩 연습할게요. G번이랑 G번이랑 H번만 할게요. I번은 안 할게요. I, I번 찬양은 안 할게요. 오직 주의 은혜로.
아,
이거 어떤 거예요?
아, 하나, 둘, 어, 네.
이따가 힘든, 힘든데요? 네, 힘들죠. 요, 요거밖에 몰라요, 제가. 네. 오직 주의 은혜로랑 예, 다시 복음 앞에만 한번 이어서 할게요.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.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주께 드리네. 나를 위해 이 땅에. 이것도 조금만 빨리 할게요. 이제 아이들 있으니까 조금만 빨리 할게요. 오직 주의 은혜 둘셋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리. 주의 날 세우시네. 주의 보게 하시네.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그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. 이제 처음으로 많은 아이들 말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따가는. 네, 그리고
많은 일이 많.
잠깐 한, 한 일 분 쉬었다가 하겠습니다. 혹시 물 드실 분 있으면 물 드시고. 아, 저기 네. 좀, 좀 올려. 안녕하세요. 자, 서인이. 자, 오늘 예배는 우리, 우리 어린이들이랑 어른들 같이 드리니까요. 좀 자리가 좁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앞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이따가 일어서서 찾아갈 거니까요. 너무 좁게 하지 마시고요. 약간 이제 설 수 있는 공간도 좀 마, 마련해 주시고요. 아, 뭐, 그래서 그러면 한 칸만 더. 아, 알겠어요. 아, 그래요? 음. 아, 예, 예. 죄송합니다. 너, 너, 우리 친구들 다시 앞에 앉아, 아, 앞에 앉아. 우리, 우리 친, 친구들도 나오세요. 자리에 나오자. 자리, 자리에 나와요. 앞에서. 어, 자리 앞에서. 우리, 우리 두 작은, 작은 친구들이 여기서 음, 이렇게 그 드림이가 이렇게 좀 옆으로 가도 돼. 넓게 서 부딪히지 않게. 이렇게. 우리 수련회 삼 일차 우리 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어린이들과 우리 같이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. 우리 어, 어린이 찬양도 많이 있고요. 우리 이따가 또 율동도 하고 할 텐데 우리 또 이번에는 이렇게 우리가 춤으로 몸짓으로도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. 찬양 드립시다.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간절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함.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함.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아멘. 우리 이번에 찬양 드릴 때는 좀 빠른 찬양 우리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율동도 하면서 드릴 거거든요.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 율동 따라하면서 우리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겠어요? 우리, 우리 같이 일어서서 우리 몸짓으로 또한 하나님께 우리 찬양 올려.